네, 안녕하세요. 이게 나은가요? 네, 안녕하세요. 이게 나은가요? 뭐가 낫습니까? 뭐가 낫습니까? 네, 일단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은 여기 음악에, 네, 음악에 이렇게 노래, 그거 자기가 예전에 듣던 곡 말고 어떻게 깔 수 있게 만드는, 이렇게 만드는 걸 해보도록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갑니다. 어우, 죄송합니다. 뭐야. 근데 지금 옆에 동생이 있어서, 자, 여기다가 음, 악, 이렇게, 어우씨, 이러고 듭니다. 그럼 여기 나올 거예요. 여기 더 깔아주시면 됩니다. 네. 이거 깔아주시면 되고요. 이제 여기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그 음악을 하냐면은, 만약에 이걸 하잖아요. 네, 이걸 하잖아요. 네, 여기서 이걸 눌려줍니다. 여기 이건 있죠? 이거 눌려줍니다. 이거 여기에 다운로드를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뜰 거예요. 네, 이렇게 뜨면 이제 들어가시면 있죠? 아까 들은 게 이거잖아요. 이거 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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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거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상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